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주의 일을 행할 때는 주의 뜻을 알고 행하라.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삶을 다스린다는 증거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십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왕이 될 때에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멸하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으니. 솔로몬이 죽은 후 지금까지 유다 왕의 계보는 르호보암, 아비암, 아사였습니다. 이제 열왕기는 북쪽 이스라엘로 눈을 돌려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이 죽은 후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를 알려줍니다. 유다의 아사왕 둘째 해에 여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여로보암이 여호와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 세계를 세워보겠다고 개혁을 펼쳤지만 결국 그의 세대는 끝이 났고 그의 아들에게로 통치가 넘어갔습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을 이십이 년 동안 다스리며 두 개의 금송아지를 만들고 모든 사람의 마음을 여호와에게서 돌이켜 우상을 섬기게 했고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정해서 베델과 단에 세운 금송아지 신들의 제단을 찾게 했으며 심지어 일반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아 하나님이 세우신 모든 규례를 정면으로 대적했습니다. 그는 천하를 자기 수하에 놓고 호령하듯 살았지만 끝내는 온갖 죄의 열매만 남기고 죽고 말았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들들 가운데 일찌감치 하나님이 데려가신 그의 장자만 여호와를 향해 선한 뜻을 품었고 나머지 그의 집은 악으로 가득했습니다. 여로보암의 다른 아들이자 그를 이어 왕이 된 나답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고 그의 아버지의 길로 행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서 행했습니다. 그가 아버지의 길과 아버지의 죄 중에 행했다는 말은 아버지의 길과 아버지의 죄에서 걸었다는 의미입니다. 걷는 것은 일회적 행위가 아니라 패턴을 따르는 것으로 지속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이것은 나답이 아버지가 하던 그대로 자기도 따라했다는 의미로서 그는 아버지처럼 백성으로 금송아지 우상들을 섬기고 우상의 절기를 따르게 함으로써 백성의 충성을 자기에게로 끌어냈습니다. 또 아버지보다 더 큰 나라를 세워 천하를 호령하려고 블레셋의 기부돈으로 원정을 떠나 영토를 넓히려 했습니다.
그런데 나름대로 자기 세력을 아버지보다 더 키워보겠다고 전쟁을 벌인 일이 그를 죽음의 자리로 데려갔습니다. 그와 온 이스라엘이 깃브돈을 공격하려고 에워쌀 때 잇사갈 족속의 바아사가 그를 모반하여 깃브돈에서 그를 죽였습니다. 이로써 나답의 통치는 시작하자마자 이 년 만에 끝나버렸습니다. 바아사는 나답을 죽이고 왕이 된 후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멸했습니다. 열왕기는 이것이 여호와께서 그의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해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다고 알렸습니다. 이러한 잔인한 재앙이 여로보암 집에 닥친 것은 여로보암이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어 죄를 범했을 뿐만 아니라 이 죄로 이스라엘도 죄를 범하게 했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엽게 하여 멸족의 재앙을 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음 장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시어 바아사가 여로보암의 집을 친 일을 책망하셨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아사가 여로보암 집을 친 것은 선지자의 예언을 이룬 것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 책망받을 일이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아사의 잔인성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선지자 아히야를 여로보암에게 보내셔서 예언하게 하실 때 그의 집에서 재앙을 당할 대상은 모든 남자였습니다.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놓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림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라. 그러나 바아사가 행한 일은 여로보암의 온 집을 쳐서 생명 있는 자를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멸한 것입니다. 바아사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예고하신 재앙을 알고서 했다면 그가 한 일은 하나님의 뜻이 허용하는 범위를 넘어서 자기 열정을 폭발시킨 것이고, 모르고 했다면 왕이 되려는 욕심에 미래의 잠재적 대적까지 철저히 제거한 것입니다. 악인은 오로지 자기 목적에만 관심이 있고 하나님의 뜻도 자기를 위해 이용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내어도 하나님의 뜻을 모르거나 내 방식대로 행하면 하나님의 책망이 따른다는 것을 압니까? 바아사는 여로보암의 집을 멸하고 왕이 되었지만 여로보암의 길로 걸었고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의 패턴을 똑같이 따라했습니다. 이것은 바아사도 여로보암이 맞은 재앙과 똑같은 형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것이란 암시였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삶의 패턴은 같고 받는 형벌도 같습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주님, 주님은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악행에는 재앙이 따르고 주의 뜻에 순종하면 상이 있습니다. 주의 일을 행할 때는 언제나 주의 뜻을 알고 행하게 하옵시고 주의 뜻을 벗어나서 제 열정으로 하는 일이 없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